만약 말입니다. 인생이 한 번은 연습이라면, 그래서 시간을 되돌린다면 어떤 선택을 하겠습니까?
법정은요, 옳은 놈 그른 놈 가린 데가 아니에요. 이기는 놈 지는 놈 가린 데라고요.
네가 평생 한 번 해볼까 말까 할 재판이야.
변호사 정인우입니다.
박태주요. 개싸움에 저만한 놈 없어요.
여기 명령이라는 게 뭡니까? 이 재판 순리대로 갈 것 같아요.
살 사람은 살려내야 되지 않습니까?
탄창 한 번 갈고서 총알이 없어질 때까지 쏘았습니다.
대통령실이란 걸 몰랐습니까?